칼바람에 맞설 용사, 바로 바라클라바. 겨울 스포츠 마니아 필수템, 바로스 바라클라바를 소개할게요. 부드러운 기모 안감으로 보온성은 up, 땀 흡수와 빠른 건조 기능까지 더했어요. 스키, 스노보드, 바이크, 러닝 등 어떤 활동에도 오케이. 헬멧이나 모자와 함께 써도 불편함 없이 목까지 따뜻하게 감싸주니까 찬바람 걱정은 이제 끝. 바로스 바라클라바로 겨울 추위 시원하게 날려봐요. 특징을 요약하자면 기모 안감으로 보온성 최고, 다양한 스포츠 활동에 딱, 헬멧과 찰떡궁합, 땀 흡수도 잘 돼서 쾌적함까지. 실제 사용자 후기를 들어볼까요? 자전거 출퇴근족인데 칼바람 때문에 너무 힘들었거든요. 바로스 바라클라바 써보니 바람을 완벽 차단. 넥워머 덕분에 목도 따뜻하고 헬멧 안에도 쏙 들어가서 불편함도 없어요. 땀 흡수도 잘 돼서 라이딩 내내 쾌적하고 디자인도 심플해서 평소에도 부담 없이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스키장에서 친구가 쓴 거 보고 바로 샀는데 역시나 너무 좋아요. 보온성이 뛰어나서 추운 날씨에도 끄떡없고 헬멧이랑 같이 써도 편하네요. 디자인도 예뻐서 사진 찍을 때도 good. 가격까지 착해서 완전 만족. 스키, 보드 즐기는 분들께 강추합니다.